다음은 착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착공은 실질적으로 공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인허가를 받아놓고 착공을 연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희 사무소 같은 경우도 허가를 받아놓고 인허가 연기를 하다가 최종적으로 허가가 취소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삼 년을 넘기게 되면은 취소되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착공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공사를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현재 건설 경기와도 상당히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다. 자, 착공 허가 통계를 보니까요, 구월 누적으로 제가 한번 통계를 잡아봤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는 삼천삼백사십사 동, 이천이십이 년도는 이천구백이십육 동이었고요. 이십삼 년도부터 착공 통계도 많이 줄었습니다. 이십삼 년도가 이천백사십구 동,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는 천칠백사십사 동으로 이십삼 년 대비 십팔 점 팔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이십삼 년도보다 더 적게 착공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신축 허가의 통계와는 조금 다른 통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축 허가는 이십삼 년도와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지만 착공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도가 더 안 좋아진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공사가 일이 없다라는 부분이 여기서 극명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이십삼 년도보다 이십 퍼센트가 감소를 했고 이십이 년 대비 비교를 하니까요, 무려 사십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사십 퍼센트. 여기서 보시면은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매우 어렵다. 건축 설계도 어렵습니다만은 건설하는 시공사 같은 경우도 일이 엄청나게 줄었기 때문에 현장은 거의 경기가 어렵다는 부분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